안녕하세요, 가온입니다. 제가 오늘은 데프니스 토마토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데프니스 토마토가 뭔지 아직 잘 모르는 분들 계시죠? 이건 뭐냐면 일반 토마토는 저장성이 오래 가질 않아요. 뭐 가봤자 삼 일에서 오 일? 그래서 한 박스 사시면은 깜빡하고 다 먹기 전에 버리시는 경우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 데프니스 품종은 단단함과 신선도가 오래 유지돼서 저장성이 굉장히 우수해요. 그래서 이제 한 박스를 사셔도 뭐 이 주에서 올해는 이십 일가량 두고 드실 수가 있고요. 제가 오늘 영상으로 굳이 이 토마토를 찍은 이유는 이 단단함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예요. 자, 보이세요? 제가 누르고 있어요. 이게 정말 단단해요. 그래서 이걸 제가 샘플을 딱 받자마자 아, 이 정도면 한 박스 사도 어? 버리는 거 없이 오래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크기가 굉장히 커요. 제가 손이 커서 잘 모르시는데, 자, 제가 핸드폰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짠, 이렇게 보이시나요? 그리고 이게 약간 원형이라 잘 감이 안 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, 자, 해서 제가 실제로 샘플을 받고 먹어봤는데 하나만 잘라서 드셔도 충분히 포만감이 느껴져요. 그리고 토마토 사실 한 박스 사시면 다 잘라서만 드시기에 좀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믹서기에 야무지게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한 끼 대용으로 충분하답니다. 그리고 자, 근데 이게 생물이고 수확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출고가 화요일이랑 금요일만 가능하세요. 그래서 이 점 꼭 염두에 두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!